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이십삼일 토요일이고 연중 삼십삼 주간입니다. 어, 이제 십일월도 어, 한 주간 정도 남았죠. 어, 교회 달력으로 나해도 저물어 가고 다해가 다가오는데 대림 시기를 잘 준비하면서 어, 이 복음 묵상도 종말을 향해 가는 것을 느낍니다. 오늘 루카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 절은 음, 제목으로 정한다면 천사의 삶입니다. 어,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가이 몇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음, 소위 얘기하면 이제 수혼제죠. 수혼제. 에, 어떤 사람이 에, 형제가 자식이 없이 아내를 남기고 죽으면 그 사람이 죽은 이 아내를 맞아들여 형제의 후사를 일으켜 줘야 한다 하고 쭉 이렇게 기록해 놓았다. 근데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맞아들였는데 자식이 없이 죽었고 둘째도 셋째도 이렇게 일곱째 모두 자식을 남기지 못하고 죽었다. 그 부인도 죽었는데 부활 때에 그 여자는 그들 가운데 누구의 아내가 되겠는가? 일곱이 다 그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였으니 말입니다. 참 이 사두가이들은 참 기묘한 그 머리를 쓰고 있어요. 본질은 음, 남겨둔 채 기술만 법기술자죠. 음. 그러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이 세상 사람들은 장가도 들고 시집도 간다. 하지만 저 세상에 참여하고 죽은 이들의 부활에 참여할 자격이 있다고 판단받는 이들은 더 이상 장가드는 일도 시집가는 일도 없을 것이다. 천사들과 같아져서 더 이상 죽는 일도 없다. <coughs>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들 또한 부활에 동참하여 하느님의 자녀가 된다 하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어, 어디서 와서 어디서 어디로 가는지 이렇게 항상 묻고 있죠. 우리의 삶에 대해서. 또 혼인을 죄로 여겼거나 적어도 죄의 결과라고 생각했던 이단자들도 있었어요. 그런 이단자들에게 성 요한 금구 성인 계시죠? 에, 요한 크리소스토모 성인이신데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천국에서는 사람이 불멸이라 번성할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가족과 출산은 천국, 천국에서는 더 필요하지 않다고 했어요. 이러한 이단자들에 맞서서 교부들은 결혼, 즉 혼인성사를 옹호하고 있었습니다. 수천 년 된 혼인, 혼인, 혼인성사의 전통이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하느님께서 친히 세우신 것인데 이러한 차이의 원인, 즉 성적 차별, 남성과 여성, 이러한 차이는 차별 아니라 차이죠. 차이는 생물학적인 것뿐만 아니라 종의 번식을 위한 것이기도 하다는 거죠. 동물도 번식하지 않습니까? 남, 남성, 여성. 이러한 연대의 이유가 단지 생물학적인 것이라면 영적인 것을 우리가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교회 교부들은요, 벌써 내년이면 육십 주년을 이제 이차 바티칸 공의회를 기념하고 있는데, 교회 교부들도 이 차 바티칸 공의회 이후에 수세기 동안 반복되었던 이런 내용들, 다시 말하면 결혼의 목적, 이것은 상호 사랑의 실현이라고 항상 강조했습니다. 서로 상호 사랑. 이 세상의 자녀들은 결혼하고 또 결혼하기 때문에 자신의 삶을 함께 나눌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것이죠. 그들은 안정감과 충실함으로 이루어진 구체적인 사랑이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오늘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음, 그분은 하느님께서죠. 하느님께서는 죽은 이들의 하느님이 아니라 산 이들의 하느님이시다. 사실 하느님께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는 것이다. 우리 눈에 죽었다 살았다 표시 있지, 하느님께는 다 산 사람이에요. 산 사람도 산 사람, 죽은 사람도 산 사람. 그런데 결혼을 하면 남자와 여자가 서로 약속을 하죠. 하나가 되는 거죠. 죽을 때까지 서로 우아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둘 중에 한 사람이 주님 곁으로 사망을 하면 채권의 일부가 해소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영생을 믿습니다. 그러면 사두가이들이 옳지 않느냐 하고 질문할 수 있겠지만, 사두가이들에게는 수혼제는요, 핵심이 따로 있어요. 부활에 대한 얘기를 사두가들 믿지 않으니까 그걸 걸고 넘어가는 건데, 이 수혼제의 핵심은요, 돌봄받을 사람에게 대해서 책임을 지는 거예요. 남편이 죽었는데 부인을 내쫓습니까? 과부인데. 초기 교회의 과부는 돌봄의 일 호 대상자예요. 과부, 고아. 여러 남편을 둔 여자나 여러 아내를 둔 남편이 영원 속에서 어떻게 모일 수 있겠느냐 하고 묻는 거죠. 예수님은 이 수혼제 반대를 거부하신 겁니다. 거짓 이미지예요. 바리사이들, 사두가이들은요, 가짜뉴스를 만든 거짓 이미지 제조자들이죠. 마치 세상이 좋은 삶을 사는 곳인 것처럼 세상의 방식으로 죽음 이후의 삶을 그렇게 재단하는 거예요. 하느님과 함께 하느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다른 사람과의 만남도 경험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방법으로 그들은 모든 상황을 초월하는 하느님의 무한한 사랑 안에서 자신들이 뒤에 두고 온 사람들을 찾고 기도할 겁니다. 인간의 카테고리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판단할 수 없는 겁니다. 남자와 여자는 이 땅 안에서 함께 살았, 살았죠. 하지만 땅에서는 하느님의 은혜로 그들의 삶은, 그 그들의 삶이 완성이 되고 완료가 되면 더 이상 시간과 공간에 연결되지 않고 모든 사람을 상대로 그들은, 그들은 완벽하게 매일매일 시간 안에서 우리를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어, 더 이상, 더 이상 예, 공간과 시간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모든 것 안에서, 모든 것 안에서 만남이라는 거죠. 모든 것 안에서 만남이다. 예, 그들은 천사들과 동등하다 하고 말씀을 하세요. 음, 천사들과 같아져서 더 이상 죽는 일도 없다. 그들은 또한 부활에 동참하여 하느님의 자녀가 된다 하고 말씀하세요. 고대부터 종교 생활을 천사의 삶이라고 불렀어요. 천사들은요, 몸도 없고요, 결혼도 하지 않으면서 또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에요. 심지어 영혼조차도 알렉산드리아 학파 교부들은 바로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천사들과 같다는 거예요. 우리 영혼은 거기에 남성이다 여성이다 거기에 뭐 말하는 게 아니죠. 하느님께서는 남자와 여자에게와서 마찬가지로 영혼 안에도 당신의 형상을 새겨주신 거예요. 교부들은 남성과 여성의 종교성을 구별하지 않았, 않았으며 수도원 규칙은 둘 다 동일합니다. 성별과 모든 소위 얘기하는 단계 또는 계급 여기에 있어서도 영적인 삶, 영성생활은 성의 조건을 넘어서는 겁니다. 남녀 모두 완전하고 신성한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남성과 여성의 영적 가치관은 그 가치가 동일하다 하더라도 그 접근 방식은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영혼 속에서 우리는 육체가 없는 것이 아니라 천사들처럼, 다시 말하면 하느님에 대한 영원한 기억 속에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얼굴을 계속해서 묵상하는 자들처럼 천사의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이죠. 음, 꽤 복잡할 것 같지만 음, 복음을 곰곰이 들여다보면 예, 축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예, 연말도 다 돼가는데 이 영혼 돌봄, 예, 셀프 영혼 돌봄 한 백오십 쪽, 백오십 쪽 정도로 해서 영혼 일기, 예, 내가 스스로 어, 셀프 영혼 돌봄을 하면서 영혼 일기를 쓰면서 영혼 돌봄을 스스로 할 수 있는 책이 이제 곧 연말이나 내년 초에 나올 텐데요. 여러분들 예, 이천이십사 년도 저에게도 의미가 있고 수십 년 동안 연구하고 또 본당에서 많은 분들과 함께 만나서 확인한 영혼 돌봄과 셀프 영혼 돌봄, 영혼의 일기를 잘 에, 참조하셔서 음, 주님 축복 가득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어, 구독 선교 부탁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